안녕하세요. 엠디 굴통입니다. 엠디를 하게 되면 입점 문의를 하는 다양한 분들을 만나게 됩니다. 좋은 상품을 개발했다거나 해외에서 좋은 상품을 공급받을 수 있다거나 해서 백화점이나 면세점에 매장을 열고 싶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나마 브랜드 소개서나 상품 소개서라도 준비하는 경우는 다행이지만 아이디어만 가지고 입점 협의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가끔씩이지만 자신이 아는 인맥만 읊는 경우도 있습니다. 입점 제안을 하는 분들의 절박함도 이해하고 있고 담당자를 만나기 위해 연락을 취한 용기도 칭찬해주고 싶지만 어떤 엠디도 입점 준비가 안 된 브랜드를 입점시킬 순 없죠. 이미 거래를 하고 있는 분들은 유통업체가 필요한 부분을 잘 이해하고 있어서 입점 제안서에 필요한 내용들이 잘 들어 있습니다. 엠디도 결국 입점을 결제받아야 하는 월급쟁이니까 결제를 잘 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하지만 처음 상담을 하는 분들은 자기라면 인기 있는 상품과 비슷한 상품을 경쟁력 있게 만들 수 있다고 말만 하거나 샘플 상품 몇 개를 들고 오거나 상품 이미지만 몇 개 있는 상품 소개서를 들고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준비 안 된 협의가 많다 보니 신규 업체 상담을 꺼려하는 엠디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전화나 메일로 신규 입점에 대한 문의가 들어오면 브랜드 소개서와 입점 제안서를 들고 오라고 합니다. 상품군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겠지만 필요한 내용을 정리한 목차를 보내주고 해당 내용을 채워서 만나자고 합니다. 먼저 브랜드 소개서 목차입니다. 브랜드와 상품의 강점이 잘 드러나야 합니다. 브랜드의 이름, 의미, 브랜드 히스토리는 많은 분들이 잘 만들어 오십니다. 그리고 해당 카테고리에서 대표 브랜드를 포함하여 경쟁 브랜드와 함께 표현된 브랜드 포지셔닝 자료를 만드세요. 쉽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비슷한 상품을 좀 더 싸게 만들 수 있다고 하시는데 막상 시장 조사를 해보면 생각보다 가격 경쟁력이 안 나옵니다. 요즘은 아이템 베이스로 움직이는 시장이라 대표 상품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필요합니다. 상품 이미지, 주요 타겟, 판매 가격, 경쟁 제품, 특징 등이 포함되면 좋겠죠. 만약 이미 열고 있는 매장이 있다면 매장 정보를 기재하시고 매출을 포함하면 더욱 좋습니다.
수입 브랜드의 경우에는 잘 나가고 있는 시장에서의 매출이나 시장 정보가 필요합니다. 전체 매출과 매장 숫자를 통해 점포별 매출을 표현하거나 이미 입점되어 있는 점포나 쇼핑몰에서 순위를 나타내도 좋습니다. 공급업체에서 대부분 reporting을 받는 내용들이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는 입점 제안서입니다. 만나고 있는 유통업체에게 매력적인 입점 제안이 되어야 하죠. 우선 업체 소개가 필요합니다. 여기에 조직도와 재정 능력을 표현해주면 좋습니다. 유통업이라는 것이 어쨌든 팔아야 하는 물건을 사와야 하고 파는 사람이 필요하죠. 매장을 열기 위해 공사 비용도 필요하기 때문에 적어도 몇 시즌은 감당할 수 있는 여력이 있어야 합니다. 운영업체의 강점을 기입하시는 것도 좋죠. 업력이 오래되었거나 다양한 브랜드를 운영해 보았거나 코스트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노하우가 있거나 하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 게 좋습니다. 상품의 홍보 및 마케팅 계획이 있다면 넣는 것이 좋습니다. 최근엔 매스 마케팅도 중요하지만 타겟팅된 마케팅도 좋습니다. 브랜드의 포지셔닝과 맞아야 좋은 마케팅이 되겠죠. 이후부터는 제안하는 유통업체에 대해 맞춤형으로 작성하셔야 합니다. 우선 매장 면적이 필요합니다. 상품의 크기가 크거나 응대하는 사람이 많아야 한다면 매장이 넓어져야 하고, 매우 작은 상품이라면 벽면이나 기둥에 마이크로 엠디로 적용할 수도 있겠죠. 만약 제작을 위해 일정 이상의 매장 수가 확보되어야 한다면 필요한 매장 수도 기입하는 게 좋습니다. 품목별로 최소 생산량이 얼마냐에 따라 유통업체나 공급업체가 부담해야 할 리스크의 크기도 감안하게 됐기 때문입니다. 매장 인원과 in-store 마케팅 부분이 있다면 추가로 기재해 주세요. 매장 인원에 대한 운영 방식이나 in-store 마케팅 부분이 브랜드 포지셔닝이나 마케팅 전략과 맞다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아는 모 화장품 브랜드는 극도의 고급화를 추구해서 매장에 내보내기 전까지 수개월을 교육시킨다고 합니다. 그에 상응하는 급여와 보상체계도 운영하고 있어 이직이 거의 없다네요. 고객 한 분 한 분에게 마사지는 물론이고 피부 타입이나 경쟁 브랜드까지 줄줄 꿰고 있답니다. 특별히 광고를 하는 것도 아닌데 그 비싼 화장품을 세트로 팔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예상 매출과 매출 계획, 제안 마진 또는 수수료입니다. 특히나 제안 마진은 협상이 필요한 부분이잖아요. 아마 경험 있는 엠디의 경우는 위와 같은 얘기를 들으면서 이미 생각해 놓은 마진이 있을 겁니다. 다른 브랜드와 차별화된 원가 구조를 설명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예상 매출의 경우는 주요 경쟁 브랜드의 매출이나 혹은 운영하고 있는 다른 곳의 매출과 비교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의지치가 많은 부분이라 백 퍼센트 신뢰를 할 수는 없으니 적당히 공격적인 숫자도 필요합니다. 이번 영상은 엠디와 입점 협의에 필요한 브랜드 소개서와 사업 제안서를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많이 고민하고 준비하셔서 성공적인 브랜드 운영이 되길 희망합니다. 좋은 영상을 위해 구독과 알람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